아, 오늘은 한계령 넘어서 양구 펀치볼을 경유해서 해산령으로 해서 평화, 평화의댐 해산령으로 해서 수원산으로 해서 복귀하는데, 와, 한계령에서 얼마나 추운지 바람, 오늘따라 이렇게 바람이 이렇게 강한지, 어, 그냥 인증샷만 찍고 헬멧도 못 벗고 지금은 여기 양구 이제 통일관 제 땅굴 매표소 있는데, 뭐 이게 뭐 다 전투 전적 양구 전투 전적도 있고 뭐 이런데, 여기서 하도 추워서 편의점에 들어가서 아메리카노 한잔하고, 아, 몸, 이 햇볕에서 지금 몸을 녹이고 있어. 아, 이게 정말 오늘 바람 많이 불고, 어, 아침 이른 시간이라 무지하게 춥네요. 일곱 시에 떠났는데도 이렇게 춥네요. 이 차 경유지인 펀치볼 전망대에 올라와 있습니다. 자, 저리 보이는 게 기자가 푹 꺼진 저 못으로 이렇게 펀치 같다고 해서 거기가 펀치볼이라고 이름이 지어진 것 같아요. 바람이 나무 있는 저 깃발이 여기 올라올 수 있는 표입니다. 저 밑에 신분증 확인하고 다 그 방문 뭐 신고서 다 작성하고 그 검문소 올라오다 보면은 저걸 받아가지고 붙이고 자동차건 바이크건 붙여야 펀치볼을 타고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높이가 해발 천 뭐 오십오 미터라고 그러는데, 하여튼 그건 뭐 펀치볼입니다.
자, 평화의 댐 왔는데, 아, 햇살이 쫙 왔는데도 이 몸에 아침에 얼었던 게 가시질 않네. 아직 자켓을 못 벗고 있어. 햇볕이 쨍쨍 났는데도. 아, 아, 하늘은 정말 가을 하늘이네. 완전히 짠. 자, 해산령으로 갑시다. 네 번째 경유지 해산령, 해산령에 왔습니다. 이제 포천 수원산만 들리면 오늘 경유 다 오늘의 마지막 경유지 수원산. 수원산에 왔습니다. 아, 궁둥이도 좀 백이네. 어, 내 바이크 어디냐? 어, 궁둥이가 어딨지? 저기 있구나. 가자.
I'm free now, baby. I'm free from your spell. Free, free now, baby. I'm free from your spell. Now that it's all over, all I can do is wish you well. I'd like to thank you. I'd like to thank these three young men sitting down front with me. They treat me so good, I begin to feel special. I said they treat me so well, I feel special. Thank you. Thank you. God dog, go ahead.